저는 우리 교회에서 양육과 훈련을 받아 현재 초등부 인턴 셀교사로 섬기고 있습니다. 제자대학 이 학기를 앞두고 하나님께서는 저를 셀교사의 자리로 부르셨습니다. 차세대 아이들에 대한 마음이 그리 크지 않았던 터라 이것이 하나님의 부르심인지 제 의지인지 고민이 되기도 했습니다. 저는 하나님께 하나님, 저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섬기고 싶어요 하고 기도했는데 기도하면 할수록 하나님께서는 더욱더 선명하게 차세대를 섬기는 자리로 보내셨습니다. 처음 초등부 공동체 예배에 참석하여 아이들과 함께 예배를 드렸던 감동을 잊지 못합니다. 친구들과 시끄럽게 뛰어놀던 아이들이 예배가 시작되자 조용히 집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예배를 드리는 모습이 정말 은혜로웠습니다. 예배하는 아이들의 모습에서 제 어두웠던 어린 시절이 떠올랐고 그때 제가 예배를 드렸던 모습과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던 아이들의 모습이 겹쳐지면서 제 안에 회복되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매 예배 시간마다 눈물을 흘렸습니다. 저는 현재 초등부 양육 교사로도 섬기고 있는데 아이들에게 말씀을 전하면서 스스로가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제 부족함이 아이들에게 은혜가 되지 않을까 봐 조심스럽기도 했습니다. 양육을 하기 위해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하나님은 먼저 깨닫게 하는 은혜를 주셨고 아이들이 양육 첫 시간과 다르게 양육이 끝날 즈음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깨닫게 되었다는 고백을 하는 모습에서 이 아이들을 쓰실 하나님이 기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열매 맺을 아이들을 양육할 수 있다는 것에 정말 감사했습니다. 부끄럽지만 이번 이천이십이 년 두날개 국제 컨퍼런스에 참석하면 제자대학 이 학기 때 가산점이 주어진다고 해서 신청을 하게 되었는데 하나님은 기대했던 것보다 더 큰 은혜를 받게 하셨습니다. 다음 세대에 대한 주제의 말씀이 계속 이어지면서 제 안에 더욱더 차세대에 대한 열망이 커져갔습니다. 예수님께로부터 배운 사랑을 제자들이 그 다음 제자들에게 전하고 그들이 양육을 통해 또 자, 다음 제자들을 세워 주님의 나라를 확장시켜가는 현재의 모습이, 아, 확장시켜가는 모습이 현재 우리의 상황과 비슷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핍박이 심했던 시대에서도 작은 소그룹 예배로 성도들이 더욱더 끈끈해지는 모습을 말씀으로 들으며 믿는 자들이 함께함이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번 컨퍼런스는 저에게 많은 질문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시대가 더욱 악해지고 마지막이 다가오는 이때에 나는 다음 세대를 어떻게 양육할 수 있는가? 앞으로 셀교사로서 다음 세대를 어떻게 이끌 수 있는가? 스스로에게 여러 차례 질문을 던졌습니다. 컨퍼런스 삼 일간의 말씀을 통해 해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여전히 이 시대의 대안은 하나님뿐이다 라는 우리 목사님의 말씀이 깊은 감동이 되었고 성령님이 그 말씀으로 답해 주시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이번 컨퍼런스에 콰이어 팀도 섬겼는데 콰이어로 섬기면서 찬양이 온전히 주님께 올려드릴 수 있게 되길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몇 년 전 처음 콰이어 사역을 할 때 매 시간마다 찬양 시작 전에 올려드렸던 기도 제목이었는데 시간이 흘러 익숙해진 사역으로 인해 성령 충만을 위해서만 기도하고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려야 한다는 사모함이 부족했던 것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한국뿐 아니라 전 세계에서 온라인으로 참석하는 교회 성도님들에게 현장과 같은 은혜가 있기를 기도했습니다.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첫 단추가 찬양이었기에 모든 참석자분들의 마음이 찬양의 단비로 적셔지길 사모하며 찬양했습니다. 기도하면서 단단했던 마음이 부드러워지고 찬양의 능력과 회복이 있음을 느꼈습니다. 최근에 그리스도인은 두 발을 땅에 두며 시선은 하늘로 향하는 사람이라고 했던 말씀을 묵상하고 있던 차에 우리 목사님께서 눈앞에 보이는 땅의 복보다 하늘로 향하는 시선의 끝에 하늘의 복을 진정으로 더 사모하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통해 어중간하게 신뢰하는 것이 아닌 온전히 신실하게 주님을 따르며 신뢰할 수 있는 삶의 예배를 올려드리길 각오하며 결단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단순히 큰 믿음을 주세요가 아니라 순교를 각오하는 복음을 신뢰할 수 있는 믿음을 주세요라는 구체적인 결단을 하게 해주셨습니다. 이번 컨퍼런스를 통해 세계비전 두날개 프로세스의 본질이 복음의 절대 능력의 회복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 또한 양육으로 끝없이 성장, 영적 성장을 이루고 차세대 아이들도 양육을 통해 영적 성장하기를 소망합니다. 컨퍼런스를 준비하는 세일의 새벽 기도회 때부터 컨퍼런스에 참석하고 은혜를 받았던 시간에 새롭게 결단할 수 있었던 것은 지금도 연약한 저를 붙들고 계시는 하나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부족하지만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만들어 쓰실 것을 확신하며 하나님만을 신뢰합니다. 엘리야의 능력보다 곱절의 능력을 구했던 엘리사처럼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주님의 제자가 되고 싶습니다. 세계비전 두날개 프로세스로 우리를 양육해 주시고 또 다음 세대를 향한 마음으로 앞장서 달려가시는 스승 되신 우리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연약한 저를 매일 사랑한다고 말씀해 주시고 역사의 무도에 불러주시며 은혜의 자리에 있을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